요즘에 윤석열 후보랑 이준석 대표가 맨날 싸우잖아? 뭐 갑자기 뜬금없이 원희룡 후보가 난입을 하고, 그 WW 보면 로얄 럼블이라고 있는데 한 30초마다 선수들이 링에 들어오면서 그 다른 선수들을 링 밖으로 집어던지는 게임인데, 최근 국힘 좀 상황을 보면 약간 그런 느낌이더라고. 원희룡 후보랑 이준석 대표 간에 있었던 일은 원 후보가 굉장히 잘못한 거지. 세상에 그 사적 대화를 그런 식으로 까는 게 어딨어. 이런 식으로 하면은 우리가 어떠한 얘기도 할 수가 없는 거잖아. 그거는 굉장히 결례고 하면 안 되는 짓이었지. 근데 뭐 이런 종합적인 걸 해서 다들 궁금해하는 게 왜 그렇게 다른 후보들이 이준석 대표를 못 잡아서 안달이냐, 뭐 굳이 구워 삶아 먹어야 되냐. 그 이유를 보면은 결국에 이제 정치는 욕망과 욕망이 부딪히는 거잖아. 그게 이제 결국에는 이제 대선을 먹으려고 하는 건데, 그 전에 내가 좀 이 말을 꼭 하고 싶은 게, 캠프 사람들이 후보들을 대통령을 만들려고 선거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맞는 말인데, 나는 좀 더 정확히 보면 자기가 지분을 더 먹으려고 한다는 게 더 강하다는 거야. 선거를 통해서 국가를 발전시키고 이런 것보다는 자기의 그런 이익을 위해서 한다는 거지. 후보 캠퍼원들은 윤석열 후보를 대통령 만들기에 관심이 있다기보다는 윤석열이 돼서 자기네들이 한자리 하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야. 정치라는 게 권력 다툼이니까 사실 이런 부분은 냉정하게 볼 필요가 있다는 거지. 반대로 보면 윤석열이나 최정규 후보도 국민의힘이 좋아서 후보가 되는 게 아니라 자기가 대통령이 되려면 이 당 말고는 방법이 없잖아. 그래서 국민의힘에 들어온 거고, 이런 식으로 좀 이해를 할 필요는 있다는 거야. 결국에 보면 지금 이 모든 것들이 권력투쟁의 한 부분인데, 원희룡 후보 좀 설명을 하면, 원희룡 후보는 일단 4위 안에 들어가야 그 결승까지 가니까 어떻게든 기를 쓰려고 한단 말이지. 이 사람이 뭐 이렇게 하는 사람이 아니잖아, 평소에도. 근데 도저히 이 방법이 없으니까 이렇게 오버를 해서라도 존재감을 보여주고 반 이준석 표를 조금이라도 받으려고 한다. 좀 이런 개념으로 좀 보는 게 좋을 것 같고, 뭐 굳이 이준석 대표를 미워한다 이렇게 볼 거는 아닌 거지. 반대로 윤석열 후보 측은 이준석 대표가 좀 그래도 윤승민 후보 쪽에 가깝잖아, 뭐 선거에 있어서는. 그러니까 그런 이제 선거에 있어서 자기네들한테 피해를 조금이라도 안 받기 위해서, 그러니까 이제 소위 말하는 구워 삶아야지, 이준석 구워 삶아야지 자기가 피를 안 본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고. 근데 그런 와중에 생각도 못한 원희룡 후보가 도와줘서 약간 이득을 본 거고, 좀 보면 홍준표 후보가 요즘 이준석 대표를 되게 커버를 많이 쳐주잖아. 근데 이준석 대표를 뭐 이뻐서 도와주는 게 아니라 윤석열 후보랑 이준석 대표가 싸우고 있으니까 자기가 그런 식으로 도와주는 거라고. 명분이 좋잖아. 당대표를 흔들지 마라 이러면서. 그러면서 좋은 이미지 다 챙기는 거고. 이런 식으로 하는데 지금 어쨌든 좀 국힘도 소강 상태지. 근데 좀 내가 최근에 재밌는 분석을 들은 게, 그 MBC 정치인싸 이걸 많이 듣는데, 이준석 대표가 그 당대표 하는 시점부터 좀 계파 색깔이 없는 당원들이 몇만 명이 들어왔다는 거야. 이게 어쨌든 이번 대선에서 엄청 큰 변수가 될 거라는 건데, 물론 그 사람들이 이 대표가 하라는 대로 할 사람은 아니지만 그 예전에 대선 때 문재인 후보가 쉽게 이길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도 본인이 당대표 때 그런 당원 가입도 쉽게 만들고 약간 좀 인터넷 정당화 하면서 일반 당원들이 들어와서 엄청 좀 파워가 세졌다고. 그 힘으로 어쨌든 좀 당원 동원력이랄까? 당원의 파워도 당이 튼튼해지고 친문들 입김이 엄청 세진 계기가 됐다고. 그거랑 약간 비슷하게 이준석 대표가 대표될 시점에 입당한 당원들이 이번 그 대선 경선에서 엄청난 영향을 떨칠 거는 나도 확실하다고 보는데, 최근에 나는 좀 요즘에는 좀 홍준표 후보가 좀 결승에 가지 않을까, 그러니까 최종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결국 유승민 후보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? 이런 생각 좀 하게 되는 것 같아. 이거는 좀 생각을 못 했는데 이런 식으로 당이 굴러가면 어쨌든 국민의힘도 경쟁력이 제법 있구나, 이런 좀 생각 좀 드는 것 같아. 경선 자체가 좀 다이내믹해질 것 같기도 한 거지. 뭐 단순히 윤석열로 끝나는 게 아니라. 아무튼 오늘은 좀 간단하게 국민의힘 대선 상황을 정리해봤는데 영상을 한 줄로 정리하면 정치판엔 영원한 동지도 적도 없다.